I call to the mountains, sing across the bay. Morning comes always steady than yesterday. I take the stillness as a sign to write a song about things we've done and the things still to come. Flowers in the plenty, coloring in the view. Red sun burns late Sunday afternoon.
그린델발트 1차 여정, 곤돌라를 타고 멘리헨까지 갈 겁니다. 그 다음에 클라이네 샤이덱 하이킹을 하고 아이거 글래처 알피글렌까지 도착을 하고 나서 또 그린델발트까지 하이킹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멘리헨에 도착을 했고 비가 <laughs> 아니라 <laughs> 우박이 눈? 우박?
지금 이렇게 우박이 두두두 떨어지고 있고, 참고로 저는 샌들의 맨발입니다. 이 정도 기온일지는 몰랐고 이 정도로 고도가 높은지도 몰랐어. <laughs> 클라이네 샤이덱까지 1시간 반 정도, 쉽지 않은 여정이 되겠지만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또 걷다 보니까 따뜻해지네 점점. 아닌가요? <laughs>
뭐 얼마나 걸었다고.
네, 뒤에 하늘 보이시나요? 제가 맑은 날씨를 불러오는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역시나 또 <laughs> 하늘이 맑아졌습니다. 케이블카 타고 도착했을 때만 해도 영상 1도 기온은 바람 많이 불고 막 우박 떨어지고 이러니까 이 악천후에 하이킹을 계속해서 진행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역시 시작하기 잘했네요.
뭐든지 시작하기 전에 엄습하는 두려움이 있죠. 근데 막상 첫 발을 딱 내딛었을 때 그 두려움이 뭔가 온데간데 없어지는 그 기분 덕분에 이렇게 멋진 view도 보고. 여기 하이커들 걷는 거 봤어?
어디?
여기.
The sunlight dances on the balcony as I wait for thee to come home.
북벽 모습을 보여줘.
I fumble my words, yeah, my mind's a mess when you're in that dress. Glad you're home. Will you stay with me and never leave? You walked into my life and I am glad you came.
중간에 북벽 한번 보겠다고 꽤 오랜 시간 쉬어갔는데 부지런히 걸어온 끝에 우선 1차 목적지 클라이네 샤이덱 도착했습니다.
Glad you came. You're not around, I've been broken. Glad you came. Glad you came. I was lost till I fell in your eyes. Had me wondering why feel like home. I hold you close so you're by my side till the end of time.
친구 데려왔네. 아, 여기 맛집이라고 소문났네.
Before we go, will you stay with me?
큰일 났다, 큰일 났다.
Never leave. You walked into my life and I am glad you came.
큰일 났다.
Glad you came. When you're not around, I've been broken. Glad you came. Glad you came.
아이거 글레처까지 가는 트레킹 코스. 오른쪽에는 기차가 지나가고 앞으로는 사람이 지나가고 멋진 풍경들이 펼쳐져 있어서 최고다. 아이 뭐 온천인가 보네. 너 들어가 봐.
아, 진짜 그래야겠어. 어? 진짜 따뜻해. 진짜, 진짜. <laughs> 진짜 따뜻해.
<laughs> 얼음장.
잘한다.
네, 아이거 글래처에 거의 당도를 했고요. 여기 익숙한 흔적이 있습니다. 민호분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laughs> 두 분의 아름다운 사랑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알피글렌까지 약 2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은데 현재 시각이 4시 3분이거든요. 4시 3분. 알피글렌까지는 좀 무리 없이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
아이거를 등반한 역대 탐험가들인 것 같습니다. 모험가라고 해야 되나? 저희도 안전하게 다녀옵시다. 눈이 그치자마자 진짜 시야가 갑자기 확 트이네요. 우리가 건너온 길인데 보이시나요? 저 가파른 길?
Can't get enough. You look in my eyes and I already hope this lasts. Trying hard not to jump, not to move too fast. But we could go all in. We could be in love by the end of the night. Sitting here talking, kissing your lips and I'm coming alive. Well, we could start running, make a list of ways that the time just isn't right. Or we could go all in. Yeah, we could be in love by the end of the night, by the end of the night. I like the way you're holding me close, arms wrapped around my waist like you've done it all your life. I like the way.
저 길 나 있는 거 봐. 아, 너무 멋있다. 이 구간은 낙석이 조금 위험하다고 합니다. 아이거 트레일을 하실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요 구간을 지날 때 우측에서 큰 돌들이 떨어지는지를 유의하시면서 걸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우. 눈입니다, 눈. 눈이 여기서부터 이렇게가 다 눈이에요. 그리고 저희는 이 위의 길로 여기 건너가야 됩니다. 오, 되게 미끄럽다. 근데 눈을 조심해서 오십시오. 오! 좀 무서운 게 <laughs> 밑에가 이렇게 쥐파먹었거든요. 눈으로 된 동굴 뚜껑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아씨, 건너다가 이거 무너지면 어떡하나 약간 걱정했는데 다행히 단단한 것 같습니다.
날이 추워서 다행이다. 저게 안 녹아서. <laughs>
네, 현재 시각 6시 50분이고요. 알피글렌에서 열차를 타고 그린델발트를 돌아가려고 하였으나 막차가 6시 45분. 그래서 엄청 급하게 뛰어내려왔거든요. 지금 뛰어내려왔는데 눈앞에서 열차를 놓쳤습니다.
진짜 눈앞에서 놓쳤어.
진짜로 25분 거리를 거의 한 8분? 9분 만에 주파를 한 것 같은데, 네, 야속하게도 끝났다. 하이킹을 준비 중이시라면 반드시 열차 시간에, 막차 시간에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해가 아직 중천이어가지고 생각을 못했는데 안타깝게 됐죠. 네. 의도치는 않았지만 예정대로 됐다. 저희 오늘 세 가지 하이킹 코스를 모두 완주할 것 같습니다. 야, 우리가 여기를 뛰어내려오다니. 저기 보면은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조그맣게 폭포가 하나 있을 거거든요. 네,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근 거의 한 10분 만에 주파를 했습니다. 원래라면 이 길로 내려갔었어야 되는데 어쩐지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 <laughs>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이 나네. 일단은 첫 번째, 우리가 오늘 아침에 좀 더 빨리 일어나서 일정을 빨리 시작했다면 하는 후회가 있고, 두 번째, 우리가 트레일 하면서 늑장 부리지 않으면서 조금만 서둘러서 부지런하게 내려왔다면, 그리고 세 번째, 그냥 늦었다 포기하자 이러고 천천히 내려올 걸 하는, 좀 복합적인 감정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덕분에 계획을 지킬 수 있게 됐으니 썩 나쁘지만은 <laughs> 않습니다. 좋아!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고갯길을.
일단 마을에는 도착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렇게 길가에 앉아 있습니다. <laughs> 마을의 당도에서 이제 마음이 좀 한시름 놓여서 후회가 없나요?
진짜 없어.
좋습니다.
근데 꼴은 좀 말이 아니긴 하네.
<laughs> 그래서 진짜 무리한 일정이었는데 같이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제 와이프 아니었으면 누가 이 일정을 함께 소화해 줄 수 있었을까. 저는 참 좋은 친구를 만나서 결혼을 한 것 같습니다.
집에 왔습니다. 우리 집. <laughs> 저것도 집이라고 보니까 너무 반갑다. 아.
진짜 수고 많았어. 아, 진짜. 어우, 내 무릎. 네, 오늘 멘리헨부터 시작해서 클라이네 샤이덱을 거쳐 아이거 글레처까지 당도를 했었고, 그 다음에 알피글렌까지 가서 원래 이제 열차를 타고 그린델발트까지 복귀를 할 예정이었는데, 해석하게도 2분 차이로 막차를 놓쳐서 그린델발트까지 걸어서 내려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멘리헨 정상부터 그냥 저희가 지금 있는 이곳 캠핑장까지 걸어 내려왔다. <laughs> 오늘은 여기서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